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오늘 삼국지전략판 신정보 시나리오 페이지가 나오게 돼서 중국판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살펴볼 내용은 자, 흥사벌란과 관도전투입니다. 지금 시즌 세븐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흥사벌란이 좀 유력한 걸로 생각을 하는데, 정보를 절대 풀지 않는 지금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나온 정보 기준 토대로 중국판 기준 내용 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흥사벌란 시나리오 소개입니다. 어, 그 시대 배경은 아무래도 반동탁 연합 전에 동탁이 이제 그 조정의 정치를 독단해서 악양으로 이제 그 천도를 하고 지금의 그 이전 왕인 헌제를 세우게 되는 요소로 이제 권력을 잡는 내용의 그, 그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시나리오는 특이하게 여포를 좀 잡아야 되는 시나리오로, 여포가 좀 엔피씨, 그러니까 이제 적군으로 좀 나오게 되는 에이아이형 시나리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까지는 지금 떡밥이 풀린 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관련된 내용이 확인되고 있고요. 자, 호랑이 관문이라고 해가지고 여포를 말 그대로 쳐야 되는 이런 서량군단을 상대해야 되는 이런 내용인데, 이렇게 뭐 내용들이 나와 있죠. 자, 원우여포라고 해가지고 범의 관문을 진수하는 최종 수장으로 여러 형태와 특수 능력을 갖추고 있어 동맹의 상황에 맞게 올바른 대응책을 선택하고 최종 단계 여포는 전투력이 크게 상승되어 내용과 함께 합쳐야 격파할 수 있다. 뭐 이제 오병 집결, 뭐 짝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어서 여포가 뭐 단계별로 강해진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병력을 뭐 증원하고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뭐 개책인지 비책인지는 모르겠는데, 흥사벌란 시나리오는 뭐 이제 수공과 화공이 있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새로운 이제 뭐 컨텐츠로 수공이 또 이제 나오게 돼서 뭐 이제 부대나 아니면은 건물에 피해를 줄 수 있고 행군 속도를 저하시키고 사기 저하나 뭐 토지 공략의 소요 시간을 뭐 손실하는 효과를 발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화공 또한 이제 주변 한 칸에 화공 상해를 입히고 인하구역이나 화소 건물 및 부대에 불을 붙일 수 있고, 난소 상태의 건물이 주기적인 내구 부대가 머물게 되면 주기적으로 병력을 손실한다. 지금 적벽대전의 화공 내용과 똑같다면은 뭐 설명이 필요 없는 내용일 것 같아요.
같은 내용인지 아니면 다른 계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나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이제 메커니즘 새로운 내용으로는 자원주 내에 서량군단이 산포할 것이다. 즉 서량군단이 자원주 내에 나온다는 내용이겠죠. 그리고 서량군은 경계 범위 내에 적단위의 공격을 자청한다. 자동적으로 경고기, 공격이 온다는 내용입니다. 막아야 되는 내용이겠죠. 서량부대는 연계된 진영에선 병력을 충원할 수 있고 진영을 철거하면 서량군의 강도가 크게 저하되어 일부 서량군 캠프장은 특기와 인화성 구역 내에 교묘한 작전으로 적을 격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진영 같은 것들이 있게 되면 서량군을 격파하게 되면 그만큼 세력치가 낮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서량 수군을 격살하면은 동전을 얻을 수가 있다. 뭐 후금관 부대 제외라고 나와 있는데 서량 시리즈별로 뭐 내, 내용들이 여러 군데가 있겠죠. 그럼 동전을 얻을 수가 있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뭐 헌납세 시즌이라고 해서 추가 색상 등용량은 일부 무장을 지정 진영으로 변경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글쎄요, 이게 그 지금 제가 봤을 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어 그 장수를 그 진영을 뭐 예를 들어서 뭐 관우는 촉나라 장수인데 촉- 뭐 이제 위나라 장수로 변경을 할 수 있고, 손상향을 뭐 촉나라 장수로 변경할 수 있고, 태사자를 뭐 군으로 변경할 수 있고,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예, 조운을 군으로 변경할 수 있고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비역계군 결제 규칙에 대해서 쭉 나와 있고요. 자, 이건 보상 내용이라서 뭐 나와 보면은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제 뭐 호랑이가 굳게 관문을 지키며 장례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 낙양의 숨통을 이제 여포가 쥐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여포 대형을 파괴한 후 이 지역을 점령을 통해 들어가야 된다는 내용인 것 같고, 뭐 이제 그 동맹을 평가하는 뭐 이런 시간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구십오 분이 에스에스에스고 백오 분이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에스에스, 그리고 백십오 분이 S, A가 백이십 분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뭐 설, 성취하게 되면은 뭔가를 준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그 지금 지휘관이나 관료 기준은 팔백의 뭐 금화와 방천화극, 뭐 그러니까 방천화극 뭐 도면 같은 걸 준다는 얘기겠죠. 이거 기타 멤버는 육백 금화 이렇게 쭉 레벨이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전체 통용 규칙이라는 건 전체 규칙이라는 건데, 뭐 광-, 동맹 건축의 군진을 늘리면 된다고 나와 있고, 내구성을 뭐 지금 구공팔 개진을 무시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 구공팔 개를 뭐 무시하는 내용이 있는 건지는 일단 나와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찍어놨고, 그리고 이제 전체를 보면은 주성 이불이 있다. 다른 동맹이 함락할 경우 파괴되며 성의 등급이 이 단계 하락. 가성효과 실효지역 징집병력을 동원할 수 없다. 요것만 봐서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사 번 내용은 뭐 사십오 레벨에는 전투를 통해서만 당연히 레벨업 올릴 수 있다는 내용인 것 같고, 사해 뭐 영천 하락 사이의 연결 관문 부분에는 성을 옮길 수 없다. 그러니까 사해 지역과 영과 영천 하락 사이의 연결 관문 부근에는 성을 옮길 수 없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지금 짧게 흥사벌란의 내용이 좀 적게 나와 있고, 자, 이어서 관도대전입니다. 관도대전은 당연히 유명한 삼 대 삼국지 내용의 삼 대 대전이죠. 첫 번째가 이제 그 관도전투고, 두 번째가 적벽대전, 세 번째가 이릉대전입니다. 삼 대 대전이라고 삼국지 대전에서 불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조조, 원소, 손책, 유비, 한수, 장로, 조조와 이렇게 원소 이렇게 나눠져 있는 내용이고, 육자 세력으로 이제 나눠서 이제 그 각 세력마다 특기성이 있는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공성병기차 같은 거를 무기 기술을 발휘를 해서 싸우는 형식제입니다. 시즌 사 때 내용에서 추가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경차, 영차, 목선, 차, 노상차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게 그 조조 제가 알기로는 이게 투석기고 두 칸이고, 이게 발리스타 같은 원소의 이제 성을 방어할 때 쓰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화염방사기, 그리고 이거는 일반 그 내용 투석기 내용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캠프 같은 활용성으로 막사 대신 활용할 수 있는 걸로 나와 있고, 이거는 뭐 따로 기병의 효과업을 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자세한 건 제가 나오게 되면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단은 뭐 지금 기계소를 잠그면은 뭐 이제 건물 가능한 무기잠금 해제 가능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해석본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무슨 내용인지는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눈요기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공성병기를 이용해서 그 당연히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이용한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쭉 보시게 되면은 어, 그 원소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리스타, 그 북한으로 성지에서 뭐 이제 그 방어용으로 사용하는 거고, 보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석기입니다. 두 단계 이제 두 칸에서 이제 공성을 할 수 있는 내용이고, 어, 그 지금 뭐 소책 쪽은 보니까 돌격지령 전투 싸움에서 추가 피해를 입힌다고 나와 있는데, 적의 구공도 팔 개 효과를 떨어뜨리는 내용이라고 나와 있네요. 네. 일단 이런 뭐 내용들, 그리고 유비는 화염방사기 같은 그 도구유만 썼을 때 그런 관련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그 한수는 기병 관련 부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억제를 해서 뭐 이렇게 쓰는 내용인 것 같은데, 상병 회복을 좀 쓸 수 있는 내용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장로는 지금 캠프 이동지처럼 이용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막사를 뭐 이제 빠르게 좀 건설하거나 이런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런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이것도 나오게 되면은 제가 관도대전 플레이 해보시에 한번 확인해 봐 드리겠습니다. 견고한 벽과 뭐 이제 그 함정을 설치해가지고 이런 뭐 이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건축물은 당연히 뭐 지형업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함정을 설치해서 뭐 이렇게 지금 내용들을 설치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들인 것 같고, 새로운 콘텐츠가 좀 추가가 되네요. 어, 그리고 등용량은 지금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사실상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 진가를. 그리고 음, 뭐 민심 시스템이 있고, 여기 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사실상 자세하게 뭔지를 제가 파악은 못했어요. 어디까지나 좀 보여드리기 형식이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결산 규칙은 지금 개인적으로 비역객군 내용과 똑같이 나와 있는 내용이랑, 뭐 기타 규칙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두 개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봤는데 뭐 사실 이 시나리오만 봤을 땐 별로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일단은 안 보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의 소스는 알 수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흥사벌란이 먼저 나올 걸로 예상되기에 흥사벌란부터 먼저 가봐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오픈되면은 그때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때 한번 좀 라이브 방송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